부모 입장에서도 아, 아이가 진짜 자신감 있게 말하는구나 하고 안심이 됐습니다. 고3 면접 기간은 입시에서 정말 중요한 시기잖아요. 저희 아이도 그동안 밤낮 없이 준비했는데 당연히 좋은 결과를 바랐죠. 그런데 부모로서 지켜보는 제 마음은 더 조급하고 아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컸어요. 학교에서 면접 준비를 했지만 아이가 털어놓더라고요. 엄마, 여러 학생이 한꺼번에 들어가다 보니 개별 생기부 맞춤 질문이나 구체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없었어. 학원에도 다녀봤지만 모범 답안이 다 비슷하고 하루에 수백 명 답변을 듣는 면접관 입장에서 우리 아이 답변이 눈에 띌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같은 학교 학부모님 소개로 입시 면접 프로그램 인앤써를 알게 되었는데요. 실제 입학 사정관처럼 퀄리티 높은 질문을 주고 아이 답변을 바로 분석해 주더라고요. 예를 들면 전공 적합성이 부족합니다. 협력 경험을 추가하면 좋습니다 같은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피드백을 받고 아이의 개성을 살린 답변을 준비할 수 있어서 나아지는 게 바로 눈에 보였습니다. 두 달간 인앤써를 써보면서 특히 스피치 훈련이 좋았어요. 줄글로 된 답변을 외우면 긴장해서 쉽게 까먹지만 키워드만 보고 1분 내외로 말하는 연습을 반복하니 실제 면접에서도 자연스럽게 답변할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부모 입장에서도 아, 아이가 진짜 자신감 있게 말하는구나 하고 안심이 됐습니다. 게다가 집에서 반복 연습할 수 있고 월 10만 원도 안 되는 비용이라 교육 부담도 한결 덜 수 있었어요. 저희 아이가 준비한 학교는 면접 비중이 50%나 되는 곳이었는데요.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그날의 기쁨과 안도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점점 입시에서 면접의 비중이 커지면서 아이들도 많이 긴장하더라고요. 열심히 준비해도 면접관 입장에서는 답변이 비슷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인앤써로 대비한 우리 아이는 기억에 남는 면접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인앤써는 저희에게 합격의 비결이었습니다. 고3 학부모님들도 저처럼 인앤써를 활용해 아이가 자신 있게 면접에 임할 수 있도록 해보시길 바랍니다.